쿠쿠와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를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. 최신형 모델들을 대상으로 성능과 장단점을 꼼꼼하게 다룹니다. 오 위입니다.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 음식물 처리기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음식물 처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. 지금 구매하시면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. 쿠쿠 음식물 처리기 검색어로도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쿠쿠 에코웨일 음식물 처리기를 만나보세요. two L 용량으로 넉넉하고 완벽한 풀 구성품에 케이씨 안전인증까지 완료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위생적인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산뜻하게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쿠쿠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. 노블화이트 모델이 주방의 품격을 더합니다. 음식물 쓰레기 걱정은 이제 그만. 쾌적하고 위생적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그레이지 컬러와 가정용으로 완벽한 MNFD 백십 G 모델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쿠쿠 고온 히팅 건조 분쇄 음식물 처리기로 깔끔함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노블그레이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음식물 쓰레기 걱정 끝. 지금 바로 사십구만